자, 전진 건설 로봇입니다. 이 이름만 뭐 이름 보면 뭐 이름이 끝내줍니다. 이거 앞에도 여러 번 분석을 해드린 종목이죠. 바로 지난주에도 저희가 이 종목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라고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이름만 보면 그냥 뭐 좀 주가 띄우려고 작정한 종목 같은 이런 이름이에요. 전진의 건설의 로봇에 저 쥐뿔도 내용도 없이 그냥 뭐 주가를 띄우고 싶은 욕망만 가득 찬 이런 이름으로 보입니다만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죠. 이게 이제 최근 몇 년간 상장된 기업 중에서 넥스트 바이오 메디칼 같은 경우는 최근 몇 년간 상장된 기업 중에서 바이오 기업 중에서 가장 좋은 기업이다라는 설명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10중 8구 일단 무조건 버블로 깨지고 보는 신규 상장주 분야에서 이 종목은 정말 양심적으로 상장이 된 종목입니다. 좋은 종목이다 라고 얘기 드렸던 종목이 두 개가 있죠. 그 뒤에 주가가 조금 부진하긴 했습니다만 현대 마린솔루션이 그렇고요. 현대 이름을 그래서 이제 주가 쭉 내려고 난 다음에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하면서 이제 올라 들어오고 있는 종목이죠. 현대의 이름을 믿고 양심적인 기업, 실적의 힘을 믿습니다. 이 기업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양심적으로 상장이 됐어요. 뻥튀기 없이 근래 보미게 그리고 실적이 꾸준하게 계속 내려가고 있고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기업이다라고 얘기됐습니다. 이게 전진건설 로봇 이렇게 되어 있는데 뒤에 로봇은 아니고요. 이건 이제 향후 회사가 가야 할 길을 그렇게 가겠다라고, 이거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에 들어간다라고 얘기 드렸었죠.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앞쪽에 보면 이제 트럼프 요 앞 아래 뉴스 보면 지금 나란히 나오지 않습니까? 현대 에버다임, 전진건설 요 두 개가 지금 정확하게 같은 종목이에요. 요게 같은 섹터입니다. 똑같은 섹터에 속해 있어서 아래 보면은 저기 나오죠. 그러니까 트럼프의 상승과 함께 지난주에 제가 드린 얘기는 이제 굉장히 좋은 종목인데 그래서 물려 들어오면 받아가지고 묻어놓고 있으면은 크게 이익을 줄 종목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었는데요. 일주일 사이에 흐름이 조금 바뀌었어요. 이제 트럼프가 뭐 거의 지금 당선되는 분위기로 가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트럼프의 가능성보다 그거는 이제 예전 쪽의 우크라이나 테마였었고요. 지금은 이제 우크라이나 이슈죠, 이슈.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이 이제 한 가지가 있는데, 뭐 과거에는 종종 그랬습니다만 지금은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 테마 쪽 흐름들에서 그런 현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테마와 이슈 그리고 시세에 몰입이 된 나머지 봐야 될 것, 팩트를 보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뭐 저 이제 M&A 테마 같은 케이스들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여기 투자자 여러분들은 요건 이제 조금 구분을 <coughs> 다른 사람들이는 몰라도 천재 투자 TV를 보시는 여러분들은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자, 다들 아시다시피 신규 상장주는 나오는 족족 제가 안 좋은 얘기를 합니다. 이게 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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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버블, 버블, 버블, 나쁜 얘기만 하죠. 그러니까 맨날 나쁜 얘기만 하던 제가 일단의 종목들에 대해서는 그 나쁜 얘기를 하지 않는 종목들이 왕왕 간간히 나옵니다. 이 전진건설로봇이 그렇고 가까이 있는 넥스트바이오 같은 경우 그렇죠. 맨날 나쁜 얘기만 하다가 갑자기 제가 뭐 머리에 총 맞았냐, 뭐 총 맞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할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야, 저 대부분 나쁘다 나쁘다 버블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쟤는 그런 게 없네, 이거 좋은 종목이구나 라고 이렇게 확신을 가지셔야 되는 거예요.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개미님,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그냥 마구 부풀리는 거 아니에요. 자, 여기서 이제 확인해야 될 점 뭐냐면 이 전진건설로봇 지금 바로 에버다임은 저 밑에 이제 그 원래 코스닥에 속하던 기업이었었는데 코스닥의 개별주였었는데 현대백화점 그룹에서 인수해가지고 현대 에버다임이 된 회사죠. 요게 이제 세력주적인 경향이 조금 더 강한 종목이고요. 이 현대건설 로봇의 경우는 세력주가 아니라 실적주입니다. 방금 실적 보여드렸습니다. 매년 꾸준히 실적 계속 나오고 있는 종목. 단 뭘 생각해야 되냐 그러면, 자, 지금 우크라이나 이 이슈가 갑자기 뜬 거는 이제 트럼프가 올라오는 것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 베이스인데요. 지금 우크라이나 이슈가 집중이 된 경우에는, 자, 북한이 이 우크라이나에다가 파병을 하고, 거기서 우리는 거기다 맞대응을 하는 그 맞대응 전략 차원에서 여기서 나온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북한도 거기다 파병을 하고 우리는 거기다가 이제 살상용 군사무기를 지원을 해버리고 방산주 그렇게 해서 올랐지 않습니까? 이 방산주와 재건주가 동시에 올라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이 방산주와 재건주가 어떻게 동시에 올라갑니까? 이게 서로 양립되는 건데, 전쟁이 지속된다 방산 올라가는 거고요. 전쟁이 끝난다 재건 올라가는 거 이거 아닙니까? 그럼 둘 중에 하나는 가짜라는 얘기예요. 뭐가 가짜입니까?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가짜잖아요. 끝나는 쪽입니까? 계속되는 쪽입니까? 뭐 어차피 무조건 뭐 주가만 올라가면 장땡입니까? 아니죠. 그렇게 생각하게 되면요, 결국 따라 들어갔다가 야 그래가지고 신고가 뭐 이 종목 굉장히 좋은 종목이라 그랬으니까 신고가 갈 거야 그러고서 이제 떡 따라붙다가 뒤통수 맞아버리는 이런 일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구분을 조금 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 전진건설 로봇은 앞에도 얘기 드렸던 것처럼 이 종목은 신고가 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이거 안 비싸요. 여전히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지금 뉴스 지금 같이 오늘 뉴스 지금 같이 묶여서 등장된 종목을 살펴보게 되면 현대 에버다임이 있고요. 그 다음에 현대 건설기계가 있고 대모, 진성 TEC 이렇게 있죠. 이 중에서 이제 세력적인 경향이 가장 강한 펀더멘탈을 따라가는 종목이 이제 굴삭기, 이게 기존의 대표죠. 코스닥의 대표주인 진성 TEC. 그 다음에 현대 건설기계는 뭐 코스피에 있는 대표적인 굴삭기 종목이고요. 현대 인프라코어 마찬가지고, 현대 인프라코어와 현대 건설기계의 차이점도 구분을 해서 알려드렸었습니다. 그리고 현대 에버다임과 대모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이제 테마에 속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전진 건설 로봇의 경우에는 실적주의 흐름을 보이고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에버다임하고는 애초에 비교 자체가 안 될 테고요. 그래서 현대 건설기계와 진성 TEC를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자, 이 현대 건설 로봇의 경우에 전진건설 로봇의 경우에 PER이 10배밖에 안 됩니다. 10.5배요. 현대 건설기계를 살펴보면 현대 건설기계를 열어보게 되면 여기 6.5배에서 아직까지 저 밑에 놓여져 있습니다. 못 올라 들어가요. 이게 싸죠? 이게 싸긴 싼데 문제는요, 이 PER의 함정은 이게 실적이 이렇게 낮아지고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PER 당연히 낮은 거예요. 실적 성장이 안 나오는데 PER이 어떻게 높아? 그렇죠? 이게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전에 작년엔 좋았는데요. 올해 뚝 떨어지고요. 내년에 그렇게 회복 그렇게 크게 못하고 내후년이 돼야 작년 실적 정도로 나오게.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다운 시켜서 보는 것이 그게 맞다라는 얘기입니다. 진성 TEC도 똑같은 현대인프라코어 현대긴셀과 똑같은 굴삭기 종목입니다. 그래서 8.48배. 여기도 똑같은 구조죠? 똑같은 구조. 그래서 꺾여서 지금 여기는 2022년의 정점, 그리고 지금 계속 내려가서 이래가지고 내후년쯤 들어가면 돌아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상대적으로 이건 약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여기 앞쪽에서 보시는, 자, 여기 이 현대건설, 전진건설 로봇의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얘는 이제 이렇게 가지고 이제 시장 평균 수준 정도밖에 안 돼요. 이걸 계속 상승이잖아요, 저거. 코로나 때문에 잠깐 쉬고 요것만 빼면 코로나라는 비정상적인 구간만 뺀다 그러면 이거 거의 사실상 이제 매년 성장하고 있는 종목인 거거든요. 매년 이렇게 매년 최대 실적을 내면서 성장하는 회사가 PER 10배다. 한참 저평가인 겁니다, 이거는. 다른 종류의 이런 종류들 매년 성장하는 기업 중에서 PER 10배인 종목 없어요. 그런 종목. 그래서 꾸준한 실적의 저평가 이렇게 해서 추천을 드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슈가 이렇게 불거져가지고 들어오는 팩트가 이게 이슈가 들어오는 부분 같은 경우는 요건 차익 실현을 하고요. 요거는 차익 실현을 하고 그다음에 눌려 들어왔을 때 다시 받아서 끌고 나가고 이런 형태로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슈가 들어왔을 때 짧게 짧게 치고 나가는 거는 이 전진건설 같은 로봇이 아니라, 그렇죠? 조금 전에도 우리 분석에도 올라갔던 현대 에버다임 그리고 여기 대모 같은 기업들, 이런 종류들 빠르게 들어온 거예요. 별거 없지 않습니까? 예, 보시다시피 별거 없어요.
뭐 없어, 아무것도. 그래서 당연히 이런 경우는 이제 뭐 트럼프 뭐 이런 식으로 테마 들어오면 그냥 반짝하고 이렇게 빡 들어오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고서 그냥 바로 죽어버리고 테마 지나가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테마로 치자고 하면 이제 이런 종류들이죠. 그래 현대 에버다임도 테마주의 성격이 굉장히 강한 종목이다라고 앞에 얘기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기 공략한다라고 하면 그럼 현대 에버다임이 단기 공략이라 그러면 자, 앞에도 쭉 보시죠. 이런 식으로 움직여 들어온 종목이거든요. 현대 에버다임이 굉장히 강하죠. 세력성 움직임이. 그래서 단기 공략하신다 그러면 자, 먼저 우리 종목 분석 나갔던 현대 에버다임, 그리고 이 전진건설 로봇의 경우에는 자, 이름 봐가지고서는 이게 이 종목이 완전 단기형일 것 같은데 아닙니다. 예, 전진건설 로봇 같은 경우는 앞에도 얘기 드렸던 것처럼 이거 단기형으로 보는 거 아니고요. 신고가 갑니다. 예, 매년 이렇게 성장하는 기업이 성장률이 대단히 높지는 않아도 매년 이렇게 성장하는 기업이 이것도 못 들어가고 PER 10배 사면 다 이건 수치가 이빨이 안 맞는 거예요. 예, 당연히 이제 꾸역꾸역 계속 느리게 계속 올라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자, 이 종목이 지금 overhang 이슈가 끝나는 시간이 안 됐어요. 전진건설로봇 overhang 이슈가 지나갈 시간이 못 됐죠. 지금 8월에서 시작했으니까 이제 겨우 두 달 지났어요. 두 달. 이제 곧 다시 2개월 차, 지금 2개월 차 지났고요. 이제 3개월 차 되면 진짜 물량들이 나오게 되죠. 3개월 차에서 진짜 물량들. 뭐 3개월 차까지 아직 뭐 시간이 한 20일 정도 시간이 남아있으니까 뭐 충분합니다. 그 다음에 뭐 트럼프가 당선된다 그러면 또 한 번은 단기적인 슈팅 나올 수 있고요. 이거 따라가지 마세요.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만 이런 것, 이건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위쪽으로 가면서 공략을 하는 건 이제 파괴력 강한 현대 에버다임 같은 걸로 하시고요. 현대 건설기계 같은 종목들은 자, 그건 지금 손대는 거 아닙니다. 자, 중국의 경기 부양책이 좀 약발이 좀 먹혔다라고 하면 주가가 아래쪽에 놓이는 저가주 현대건설기계, 현대인프라코어 이쪽이겠습니다만 그거 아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 전진건설 로봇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만 지금 무리해서 덤비지는 말합니다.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 그러면 아직까지 trailing stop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곧 이 아래선 내려가게 된다면 이제 스탑으로 걸리게 되는 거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차익 실현을 한 다음에 밑에 쪽에서 라인 따로 올라오는 쪽에서 현재 추이를 거게 본다면 기존 추이는 지금 아주 낮은 쪽으로 지금 이렇게 형성이 되게 되는데요. 편차가 조금 있어요. 22,000원, 3,000원 요 정도 구간 되겠네요. 자, 요 정도 위치 구간에서 자, 요 정도 위치까지 이렇게 뚝 눌러 들어오게 되면 받고, 그 다음에 3개월 차 11월 중순 석 달째 되는 차 근처 오게 되면 다시 압박 들어올 테니까 그때 구간 피하고 이렇게 해서 받고 슈팅되면 팔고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긴 호흡을 가지고 접근하라. 그렇게 가야 될 종목. 이름 끝내주는 종목 전진 건설 로봇이었습니다. 자, 이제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누르셔야 돼요. 그래야 이거 신고가가 안 되니까요. 예, 그래야 신고가가 가는 겁니다. 그 앞에도 뭐 우리 이제 재건 얘기를 드렸는데요. 예, 여러분들 이제 종목들 추천받아가지고 예, 여러분 종목도 우크라이나만 재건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계좌 수익률도 재건을 시킨다 이겁니다. 자, 이게 오르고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에서 한글로 오르고 하고 검색을 해서 채팅앱 받고 입장하시면 이렇게 쫙 있다 이겁니다. 업계 최대 쭉 있고, 그럼 맨 위에는 자 이렇게 천지투자 종목 추천방, 사람 뭐 너무 많아가지고 헷갈린다 뭐 이런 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충실하게 반영해서 자 이렇게 종목 추천방을 따로 아예 만들어 버렸습니다. 자, 여기 들어가서 종목 추천 받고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아래 각 전문가별로 특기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다음에 천천히 앉아 계시면서 자, 이 방에도 들어가시 보시고 저 방에도 들어가시 보시고 이렇게 하면 전문가별 특기 알게 되는 겁니다. 이럴 때 이제 전문가들 특기 발휘하게 되면 뭐 바이오를 땐 바이오, 2차전지를 2차전지 이렇게 다 따로 있어요. 코인 하시는 분들 따로 있고요. 이렇게 들어가시면 더욱더 큰 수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오르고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의 지긋지긋한 내리고 게임이 끝나는 게 되는 겁니다. 자, 오르고 들어오셔서 다 같이 성공 투자 하도록 해요.